경호 왔으니까 이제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네. 경호 이야기.
경호 이야기?
얘기로 해서.
경호 그 끝나지 않은 이야기. 지훈이부터 경호한테 조금 서운했거나 그동안 오랫동안 봤잖아.
그쵸, 예.
KBS 공채도 같이 동기고.
아, 그래?
어.
이제 경호는 이제 공채생들 중에서 이제 약간 두각을 나타내는 친구였어요. 미안하다 사랑한다로 일단
미안하다 사랑한다.
경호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경호가 변했다고 생각했어요. 일단은.
이번에?
<laughs> 너도 울라 그래 벌써. 그 와중에 이기적인 부분이 조금 약간 생긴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랬어?
약간.
아니다.
아, 형이 얘기했잖아 아까.
아, 이거 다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좀 들어봅시다.
경호가 조금은
계속 울면 안 돼?
진짜. 자, 그러면 우리 규환이. 어? 규환이 어떻게 뭐?
오빠는 얘기하지 않는 걸로 하는 게 어떻게?
규환이?
오빠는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나는 정말 오빠가 여기서만
아니 근데 아니 뭐 경호 뭐 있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술 좀 먹었겠다. 이제 편하게 얘기를 하면은 부산 영화제 가가지고 근데 뭐 헤어나 뭐 메이크업이나 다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됐잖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제 헤어 스프레이가 좀 필요했었어. 왁스라든지. 뭐 경호는 그러는 걸 늘 갖고 있을 거라 생각을.
경호 메이크업 팀이.
하고. 그래가지고 야 경호야 스프레이 있냐? 그러니까 경호가 아, 형, 그 제가 그걸 왜 있어요? 그러더라고. 와. 야.
진짜 그랬어?
어.
아, 진짜 웃긴다, 규환이 형. 왜 말을 지어내?
아, 네가 이렇게 말했잖아. 어?
아니 형 지어내는 건 아니다. 지어내는 건 아니다.
지어내지 마. 경호가 바빠가지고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거 까먹은 모양인데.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아니 나는 후배 경호한테 왁스 좀 있냐 스프레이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건데.
잔이
경호가 따라줄게. 아, 형, 그게 제가 왜 있어요?
규환 잠깐만, 나 잠깐만 얘기하자. 잠깐만 얘기하자. 너 잠깐만. 너 잠깐 얘기 좀.
같이 먹어. 왜 혼자 먹어?
야, 같이 원샷 한번 하자. 경호야. 야, 경호야.
야, 나 원샷은 안 돼. 나 너무 많이 따라왔어. 많이 따라왔어.
밥 한번 형, 밥.
좀 드실래요? 규환이 오빠?
진짜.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응. 물 마셔.
사실 경호 너 오기 전에 우리가 취하지 말자. 되게.
재화도 한마디 해줘. 경호에 대해서.
저는
있지 뭐야. 경호 그럴 수도 있지 뭘.
저는 솔직히
경호를 보면서
그래. 야, 이 어긋난 파이팅은 뭐야? 깜짝이야.
파이팅은 뭐 왜?
입덧이에요?
깜짝이야.
입덧이에요?
입덧이에요? 체한 거예요?
너 자리 잘못 잡았어.
임신을 했지만 입덧은 아니다.
아, 지금 또
나 깜짝이야.
하지만 임신은 아니다. 나는 형.
좀 맞춰.
자, 그냥.
아니, 왜 울어요?
나오라고.